오케이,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볼 게임은 애라스입니다. 네, 드디어 블리치 업데이트가 되었죠. 이제 뭐가 추가되었냐? 네, 보시다시피 여기 new 이벤트로 이제 배틀 패스가 일단 새로 열렸고요. 보다시피 여러 컬럼 아주 좋습니다. 배틀 패스가 또 새로 열렸고 이상한 코인이 생겼죠. 이제 이걸로 뭘 할 수 있느냐? 여기에 상점에서 요렇게로 이제 진화템이랑 이런 거 이제 신화shard를 살 수 있다. 아주 좋죠. 네, 미션을 깨서도 얻을 수 있고요. 저 팀은 예, 왜 이래 이거 뭐야? 네, 아무튼 저는 이제 신이감이고요. 예, 일단 지고 있네요. 하하하. 이게 또 룰렛이 또 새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cosmic essence를 뿌리는 2%로 이건 진짜 참 좋죠. 이건 좋은 것 같아요. 오, 신화shard 5개. 아, 이거 아주 나이스합니다. 네, 퀸시는 못 보고. 자, 뽑기에서 이제 이렇게 나옵니다. 애들이 유하바가 또 이제 새로운 ultimate 등급으로 나옵니다. 예, 유하바가 나왔네요. 네, 근데 저는 이거 한 개밖에 없어서 예, 아쉽게 유하바는 못 뽑았고 지금 나온 애들은 제가 다 뽑아놨습니다. 이 집에 같은 경우는 와우 와우, 이게 무슨 일이야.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그리고 그 꼬맹이 어딨냐? 이치베랑 우리 갸라치 켄파치도 뽑았고 그 꼬맹이 퀸시 쪽에 있는 애. 예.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어쨌든 얘도 뽑았고 얘는 좋은 것 같아요. 보니까 얘는 제가 따로 진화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진짜 좋아요. 자, 그래서 오늘 할 컨텐츠는 이게 아니죠. 예, 특성작을 해야 되는데 예, 바로 가도록 하죠. 일단 얘부터 가도록 하자. 가자! 자, 시니가미가 떴네요. 시니가미. 근데 어쩔. 넘겨! 어우, <laughs> 오버로드? 아, 얘가 하나가 더 없기 때문에 어떻게 reroll작을 못 돼버려. 어떡해! 왜 하나밖에 안 나왔어! 아, 오버로드 또 떴어! 아하하하, 300개를 썼는데 아직까지는 별다른 수확이 없네요. Reroll and unit stat time. 아, 스탯 3번 돌리라고요? 하하, 알겠습니다. Wow, 더블 S 떴네? 나이스. 좋습니다. 아, 근데 너무 안 따라가냐? Well, well, 내가 돌아왔다. 자. 바로 2차전. 어우, 왜 이렇게 렉 걸려? 왜 이래, 이거. 바로 2차전. 바로 가자.
자자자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laughs> 아니 400개 썼는데 이제 하나 중에 진짜 줄때 됐잖아. 왜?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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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갓! 예, 500개째인데 오버로드도 안 뜨네요 이제. 하하하, 아하하, 이걸 어쩌면 좋을까? 아, 이거 어떻게? 내가 어떻게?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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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이번 진짜 VIP 서버 진짜로 하나 주자. 뭐야 너는? 야, 천디를 돌려버릴까요? 갑자기 급발진 천디 이렇게 이렇게. 예. Reroll 코인 600개째인데 이게 말이야 방구야. 말이 안돼. 갓김치 TV잖아. 이거 왜 이래 이거. 아, 큰일 났어요. 힘들어. 나 진짜 못 살아. 나 진짜. 아, 이건 진짜 아니야. 아.
We are Venom.
What the fuck? What the fuck? What the fuck is that? 와, 오버로드야. 너는 진짜 그만 떠라. <laughs> 이제 네 얼굴이 보기 싫대. 오버로드 오버. 와, wow, wow. 여러분들 reroll 토큰 1000개를 썼는데 아바타 glitch를 보지를 못했다. 아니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합니까 여러분들? 예? 예! 이건 진짜, 아, 이건 진짜 아니지 이거는. 와, 너무 안 뜬다. 와. What the fuck is that? 아바타 또 떴어. 나 이거 어떡해. 나 진짜. 야, 너나 하자. 그래, 뭐 디오를 또 돌려. 어차피 너 안 될 거 알고 있는데. 어휴, 오버로드. 그래. 알았어, 오버로드 안 할게. 이런. 아이고야. 이치고나 돌릴게요. 이치고.
Wow, wow, wow. 진짜 확률 많이 안 된다. 그쵸? 그쵸? <laughs> 제가 지금 어떻게, 봐봐봐봐봐봐봐. 와! 와! 가자, 가자. 다시 하자, 다시, 2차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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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느낌으로 싹 이렇게 껴주고. 그리고 누구란다? <laughs> 디오를 또 해버려! <laughs> 안녕하세요. 네. 네, shard를 2000개 써서 디오가 아바타에서 뭘로 내려갔냐면 저거너트로 됐고요. 네. 그리고 제가 얻은 게 Overlord 하나 신캐에 붙였네요. 예. 예. <laughs> 제 시간과 노력이 사라졌습니다. 방금 전에. 괜찮아요. 예. 이럴 때일수록 웃어야죠, 여러분들. 그쵸? 하하하하하하하하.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러분들. 괜찮아요. 예. 아유, 뭘 이런 거 가지고, 그쵸? <laughs> 또 모으면 되니까 열심히 해. <laughs> 예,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예, 다음 영상에서 건강하고 활기찬 영상으로 한강 라면 먹방에서 볼게요. 예, 여러분들 수고하세요. 바이!